형님, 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.
호들갑 떨지 마. 맘 단단히 먹으라고. 이게 뭐가 어렵다고. 한 번이 없지. 두 번은 아무것도 아니야. 나머지 네가 처리해. 세상은 참 불공평해. 나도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나왔을 텐데 이렇게 허망하게 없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.
형, 진짜 오늘 안에 다 가능한 거야?
정신 차려, 이 새끼야! 무조건 오늘 안에 끝내야 돼. 마저 빨리 끝내.
네가 날 무시해? 형이 이걸 나한테 왜 맡겼는 줄 알아? 이것만큼은 내가 전문가거든. 지금부터 보여줄게.
그만해.
거의 다 왔어. 다 끝냈다고! 아!
그 정도면 됐어. 그만해.
아, 말리지 마! 나!
내가 그만하라고 했잖아!
다 끝났다고. 다 끝났다니까!
아, 뭐야. 꿈을 꿨나?
어? 일어나셨어요?
뭐야? 아저씨 누구세요? 왜 제 집에 계세요?
저희는 시켜진 일을 했을 뿐입니다.
제가 뭘요? 뭐야? 너무 깨끗해. 어. 아, 진짜 감사해요. 제가 업체 부른 걸 까먹었지 뭐예요? 근데 왜 업체 이름이 청부예요?
저희는 청소하는 브라더!
청부예요!
하하!
한 번이 어렵지. 두 번은 아무것도 아니야. 아씨, 뭐가 막힌 건가? 아씨. 나머지 네가 처리해.
아이씨, 온인데 안 돼. 아우, 냄새, 씨. 아이, 변기물을 안 내리고 나가면 어떡해. 아이씨, 집주인 누구야?
이렇게 허망하게 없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. <laughs> 아, 다 빨았다. 어우. 어우.
아, 너무 많아.
아, 빨리 해야 돼요. 오늘 안에 빨리 청소 빨리 다 끝내야 된다고.
아이, 주인이 지저분하게 쓰면 어떡하라고.
아씨.
나 지금부터 보여줄게. <laughs>
청부.
하하.